유희왕의 주인공 유기의 머리 스타일은 캐나다의 상징인 단풍잎을 모티브하여 만들어졌다. 유희왕의 작가 타카하시 카즈키는 어린 시절 울트라맨과 우주전함 야마토, 타이거 마스크 등을 보면서 만화에 대해 흥미를 갖게 되었고, 그가 본격적으로 만화가의 꿈을 갖게 된 계기는 중학교 1학년 시절 담임 선생에게 넌 먹고 싸고 자기만 할 줄 아는 똥 제조기일 뿐이야 라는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아서 똥 제조기도 만화를 그릴 수 있다는 걸 보여주겠다라는 마음으로 만화가가 되기로 결심했다고 한다. 그 후 카즈키는 고등학교 시절 ING 러브볼이라는 작품으로 소학관 신인 코믹 대상에 당당히 입선을 하며 보란듯이 만화가가 되었지만, 그가 그린 작품들은 대부분 퇴짜를 맞거나 2권을 채 넘기지 못하며 카즈키는 그렇게 10년이 넘는 무명 시절을 보냈다고 한다. 카즈키는 10년이 넘는 무명 생활로 인해 어쩔 수 없이 게임 디자인 일을 병행하며 만화를 그렸지만, 점차 나이가 들면서 빠듯한 삶에 지친 그는 내 만화가 인생은 이 작품이 마지막이야 라는 생각으로 마지막 작품을 가장 대중적 장르인 격투 만화로 구상하게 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격투 만화를 준비하고 있던 카즈키 앞에 세가에서 발매한 세계 최초 3D 격투 게임 버추어 파이터가 등장하면서 어쩔 수 없이 카즈키는 격투 만화를 포기하게 되었다고. 그 후 카즈키는 장르에 대해 끝없이 고민하다가 결국 자신의 장르를 빼앗아간 버추어 파이터에서 영감을 받아 아날로그 게임을 소재로 하여 만화를 그리게 되었는데, 그렇게 탄생한 작품이 바로 보드게임을 소재로 한 판타지 오컬트 만화 유희왕 되시겠다. 여담으로 유희왕의 작가 타카하시 카즈키는 유희왕을 기획할 당시 이집트로 직접 취재를 다녀온 적이 있는데, 이때 고대 이집트의 소년 왕 투탕카멘의 무덤에서 보드게임 세네트가 묻혀있는 것을 보고 투탕카멘을 모티브로 한 주인공과 이집트 신화를 소재로 유희왕을 구상하게 되었다고. 초기의 유희왕은 현재처럼 카드 배틀물이 아닌 다양한 게임을 소재로 한 오컬트 만화였기 때문에 매 회마다 새로운 게임들로 진행하는 단편 형식으로 제작되었다. 당시 유희왕의 소재로 등장한 게임들을 보면
칼로 자신의 손등을 찍어서 찍힌 만큼 돈을 가져가는 돈과 칼 게임, 마이크를 들고 소리를 참는 침묵 게임, 여러 장의 종이 위에 병을 올려놓고 한 장씩 종이를 빼는 종이 충돌 게임, 불타는 철판 위에서 얼음을 두고 대결을 펼치는
아이스 하키 게임 등 단순하면서도 자극적인 게임들이 그려졌는데, 이 게임에서 패배한 패배자들은 오컬트 만화답게 굉장히 기괴하고 충격적인 대가를 치루었다고 한다. 유희왕은 이런 기괴한 스토리들로 인해서 소년점프 인기순위 바닥을 기록하며 연재 중단이라는 위기에 빠진 적도 있었는데, 운 좋게도 다른 작품이 연재 중단되는 바람에 가까스로 연재를 이어갈 수 있었다고. 당시 작가의 말에 따르면 게임 소재 고갈과 저조한 인기로 인해 유희왕의 연재를 일찍이 끝내려 했지만 매직 더 게더링을 모티브로 한 카드 게임 매직 앤 위저드 편의 인기가 급상승하는 바람에 본격 카드 배틀물로 노선을 변경하며 유희왕의 장기 연재가 진행되었다고 한다. 유희왕의 주인공 어둠의 유우기 아템의 이름은 고대 이집트의 신 아텐에서 따왔으며 그가 입고 있는 하드한 복장은 영화 가위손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졌다. 유우기가 사용했던 데몬 소환 카드는 매직 더 게더링의 를 모티브하여 만들어졌는데 카드의 이름이 데몬 소환인 이유 또한 매직 더 게더링의 종족명을 표기한
Lord of the Pit.
Summon Demon.
를 그대로 사용했기 때문이라고. 여담으로 카드에 그려진 몬스터가 실체화되는 소재는 스타워즈 에피소드 4에 등장하는 홀로그램 체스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한다. 주인공 유우기의 머리 스타일은 작가가 말하길 머리카락만 보고도 어떤 캐릭터인지 알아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처럼 눈에 띄는 헤어스타일로 그렸다고 하며 이후 그려진 유희왕 시리즈의 주연들 머리는 주다이는 바위, 유세이는 가위를 본따 그려 가위, 바위, 보 컬렉션을 완성시켰다고 한다. 여담으로 유희왕의 그림체와 독특한 머리 스타일은 조조의 기묘한 모험에서 영향을 받았다고. 주인공 유희의 회개망측한 머리 스타일과 작은 키는 그의 할아버지인 무토우 스고로쿠에게서 물려받았으며 유희의 키는 153cm로 자신이 짝사랑한 안즈보다 12cm, 자신의 라이벌인 카이바 세토보다는 33cm가 작다. 유희왕 속 최단신 캐릭터는 카이바 세토의 동생 모쿠바로 유희보다 11cm가 작은 142cm. 카이바 코퍼레이션의 사장인 카이바 세토의 이름은 고대 이집트의 신 세트에서 따왔으며 그의 에이스 카드인 푸른 눈의 백룡은 영화 조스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졌다. 카이바가 사용하는 세 장의 푸른 눈의 백룡은 홍콩, 독일, 미국에 있는 카드 매니아들에게 재력을 이용해서 강탈하였다고 하며 카드를 빼앗긴 사람 중 한 명은 끝내 자살까지 하였다고 한다. 현재 카이바가 수장으로 있는 카이바 코퍼레이션은 원래 병기나 전쟁 무기 등을 생산하는 카이바 중기공업에서 IC칩을 취급하는 하이테크 산업으로 이행되었지만 카이바 세토가 사장직에 취임하게 되면서 듀얼 몬스터를 위주로 한 게임 회사가 되었다. 여담으로 카이바 코퍼레이션의 총 직원 수는 2,000명으로 회사가 연간 벌어들이는 수익은 약 1,500억 엔 정도라고 한다. 카이바가 들고 다니는 두랄루민 케이스는 총 10,000장의 카드를 수납할 수 있으며 이 케이스는 카드 수납 말고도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하다. 이 케이스의 사용 용도를 조금 살펴보자면 적들의 머리통을 가격할 수 있는 무기로도 사용할 수 있으며 총알 따위는 거뜬히 막아낼 수 있기에 방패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이 밖에도 배신자의 머리통을 넣어서 고문까지 할 수 있는 휴대용 고문기로도 사용이 가능하다. 여담으로 코나미에선 이 다용도 케이스를 16,500엔이라는 파격적인 가격에 판매한 적이 있는데 아쉽게도 현재는 품절되어서 구매는 불가능하다.
주인공의 가장 친한 친구 중 한 명인 조노우치는 배틀시티 편에서 레벨 2의 말뼈다귀 취급을 받았지만 듀얼리스트 킹덤 준우승자 배틀시티 베스트 4라는 이력을 남기며 최고의 duelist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하지만 원작에서 공개된 조노우치의 시험 성적 순위를 보면 전교생 400명 중 392등, 주인공 유기의 성적은 372등인 것을 보아 듀얼과 공부는 전혀 상관없는 걸로 판명되었다. 여담으로 이 꼴통들의 이름을 합치면 유조라는 글자가 나타나는데 이 글자는 유희왕의 테마 중 하나인 우정을 뜻한다고. 카이바 코퍼레이션의 라이벌 회사인 인더스트리얼 일루전은 페가서스 제이 크로포드가 설립한 회사로 매직 앤 위저드에 등장하는 모든 카드는 페가서스 본인이 직접 디자인하였다고 한다. 이 페가서스가 개최한 듀얼리스트 킹덤은 작중 최초로 주연들이 참가한 듀얼 대회임에도 불구하고 구두쇠인 페가서스로 인해서 막장으로 운영되었는데 이 막장이 어느 정도였냐면 섬으로 들어올 땐 대중들의 눈을 의식해서 초호화 크루즈를 제공하였지만 대중들이 없는 섬에선 보트 하나 달랑 던져놓고 노를 저어 직접 귀가하게 만들었으며 1박 2일 동안 진행되는 예선전임에도 불구하고 숙박시설 및 음식물 제공 따위는 전혀 찾아볼 수 없다. 여담으로 페가서스는 막장 운영의 끝을 보여주다가 결국 바쿠라에게 눈깔이 뽑혀서 사망하게 되었는데 애니메이션판에서는 원작과 다르게 병원으로 이송되어 목숨만은 건지게 되었다고. 페가서스의 눈깔을 가차없이 뽑아버린 바쿠라는 이집트에서 거주하다 도미노 고교로 전학을 오게 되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지극히 평범한 그의 헤어스타일은 주인공도 피해간 두발 검사에 걸린 적이 있다. 국내에서는 바쿠라가 그려진 해적판 부스터팩 자위하는 미친 해골이 판매된 적이 있는데 이 부스터팩 안에는 우주 최강의 카드 암흑대마법사가 포함되어 있었다고. 유희왕 내에서 최강의 카드라 불리우는 신의 카드들은 각각 오벨리스크의 거신병은 서양의 거신, 오시리스의 천공룡은 동양의 용신, 라의 익신용은 중동의 태양신을 모티브하여 만들어졌으며 이 세 장을 합쳐 탄생한 빛의 창조신 호라크티 카드는 딱 10,000장만 생산되어 배포되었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이 카드가 100만원에 거래된 적이 있다. 유희왕 카드는 1998년 반다이에서 제작을 맡아 판매했지만 저조한 카드 판매량으로 인해서 코나미에게 사업권을 넘기게 되고 이후 코나미에서 발매된 유희왕 OCG는 놀랍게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카드 판매 수익과 판매량을 달성하며 2009년 기네스북에 등재되는 쾌거를 이루었다. 이 때문에 원작자인 카즈키는 카드 판매량으로 인해서 일본 만화가 연간 수익 top5 안에 항상 포함되어 있다고. 여담으로 2020년 기준 유희왕의 작가 타카하시 카즈키의 연봉은 약 6억 엔, 2위를 차지한 드래곤볼의 작가 토리야마 아키라의 수익은 14억 8천만 엔, 1위를 차지한 원피스의 작가 오다 에이치로의 수익은 약 31억 엔으로 추정되고 있다. 1999년 8월에는 유희왕 듀얼 몬스터즈 듀얼리스트 전설인 도쿄 대회가 도쿄돔에서 개최되었는데, 당시 이 대회에는 4만 명에 달하는 인파가 몰려드는 바람에 대회가 중단되었다고. 이 대회장의 인파가 4만 명이나 몰린 이유에는 봉인된 엑조디아를 구할 수 있는 프리미엄 팩이 경기장 한정으로 발매되었기 때문이라는데, 이처럼 초창기 엑조디아의 파츠들은 공략본의 부록 혹은 각각 다른 부스터팩에서 발매되어서 수집하는데 굉장히 높은 난이도를 갖고 있었다고. 그러나 현재의 엑조디아는 1,000원짜리 단 2장이면 모든 파츠를 다 구매하고도 잔돈이 남는다. 현재는 2,000원에 구매가 가능한 엑조디아는 5종류의 파츠를 모두 패 갖추면 그 시점에서 승리하는 효과를 갖고 있는데, 엑조디아 파츠가 첫 턴에 모두 들어올 확률은 65만 8,008분의 1. 유희왕 듀얼 몬스터즈는 거시기에서 고간포를 내뿜는 최종 보스 네크로파데스를 물리치고 파라오 아템을 명계로 보내며 훈훈한 결말을 맞이하나 했으나, 애니메이션 종영 이후 14년 만에 듀얼 몬스터즈의 후속작인 더 다크 사이드 오브 디멘션즈가 개봉하면서 카이바 세토의 기행들이 만천하에 드러났다. 이 후속작에서는 아템에게 끝없는 집착을 보여준 카이바가 차원 영역 에뮬레이터를 개발하며 결국 아템과 조우하게 되는 뻔한 이야기가 그려졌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작중 내용에서는 도미노시티 주민들의 동의 없이 위치 파악을 하며 남의 사생활 따위는 안중에도 없는 부도덕한 카이바의 모습과 듀얼 덱이 없으면 주민등록조차 가질 수 없게 만들어버리는 듀얼에 미친 독재자의 모습이 그려져서 많은 카이바의 팬들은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다고. 여담으로 이러한 카이바의 기행으로 인해서 결국 유기의 후일담은 작가의 인스타그램에서 공개되었다.